자, 요즘 티몬, 위메프, 큐텐 미지급 사태가 정말 난리입니다. 네이버 경제뉴스 5개 중에 맨 위에 1등, 2등이 티몬, 위메프 관련된 뉴스예요. 얼마나 사태가 심각한지 아시겠죠? 사실 이게 갑자기 이게 터진 게 아니라 이미 7월 초부터 좀 예견된 일이긴 했어요. 자, 네이버 카페에 우리 회원분께서 글을 올려주셨는데, 큐텐 부도설이 이제 있다. 2달 이상 정산금이 미뤄졌다고 하셔가지고, 저도 이거 보고 좀 많이 놀랐습니다. 저도 놀랐고, 저도 좀 약간 놀란 마음에 우리 카페 회원들에게 전체 메일 보내고 쪽지 보내고 글도 올리고 유튜브도 제작했어요. 큐텐 미지급 사태 있으니까 특가컴퓨터 구입하시는 분들은 조심하는 게 좋겠다고 제가 공지를 띄웠습니다. 이거 근데 이때 제가 세게 얘기를 못했던 거는 이때는 아직 사태가 터진 게 아니기 때문에 괜히 잘못 얘기했다가 명예훼손이나 소송 걸릴 수가 있기 때문에 살짝 제가 뉘앙스를 드릴 수 있지만 이거 큰일 났다, 이거 난리라고는 말씀 못 드리는 그런 상태였어요. 이때 이미 어떤 상태였냐면, 자, 루니웹에 글이 올라왔는데 여기 캡처를 보니까 5월달 판매 대금을 7월 8일날 지급하면서 이것도 미지급, 한마디로 얘기해서 2달 가까이 지금 돈을 안 주고 있는 그런 상태였어요. 그러니까 큐텐에서만 이때는 돈을 안 주고 있는 상태였는데 이게 이제 여기서부터 이제 점점점 확산됐겠죠. 그래서 저는 이게 의심이 좀 들었던 게, 그럼 이게 진짜 먹튀를 한 건가? 여기서 결제 대금이 뭐 한 달에 뭐 1,000억 이상 될 텐데 이거 뭐 몇천억을 먹튀를 한 건가? 아니면 진짜 사업을 열심히 하다가 진짜 사업이 꼬꾸라진 건가? 좀 이 부분이 좀 많이 궁금했어요. 그래서 많이 궁금했는데 오늘 조선비즈에서 관련된 뉴스가 하나 떴더라고요. 그래서 뉴스를 보니까 그 부분이 좀 약간 이해가 되는 부분이 있었어요. 자, 보니까 이분이 구영배 대표인데 이분이 보니까 서울대 나와서 미국에서 직장생활 하다가 인터파크 입사해서 지마켓을 창립한 창립 멤버였나봐. 그래서 지마켓을 창립을 해서 이거를 업계 1위로 만들고 미국 나스닥에 상장을 시켰어요. 그리고 이베이에 이걸 팔았죠. 그래서 이때 얼마 벌었냐면 이때 구 대표는 715억. 2009년이니까 이 당시 715억이면 진짜 엄청난 금액이죠. 어쨌든 이때 굉장히 돈을 많이 벌었어. 그리고 이분은 이 회사를 직접 나스닥에 상장을 시켜봤잖아. 근데 이때는 문제는 뭐냐. 이때 그 인터파크 독립회사로 나왔기 때문에 자기가 더 먹을 수 있었는데 더 못 먹은 부분이 있었겠죠. 그래서 지금 이번에는 자기가 새로 큐텐 회사를 설립을 해서 온전히 자기가 다 먹어서 이거를 나스닥에 상장을 하려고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걸 나스닥에 상장을 시키면 정말로 자기가 이번엔 다 먹을 수 있으니까 이걸 노리고 지금 티몬 인수하고 인터파크, 그 다음에 위메프, AK몰, 위시플러스 줄줄이 다 인수를 했던 것 같아요. 뭐 자세한 내용은 여기 글 보시면 있는데, 그래서 제가 봤을 때 완전 먹튀라기보다는 그래도 이제 자기가 해봤으니까, 나스닥 상장을 해봤으니까 이거를 재도전 하려고 하다가 이 회사들이 전부 다 이제 적자 회사니까, 지금 온라인 쇼핑몰들이 전부 다 적자거든요. 그래서 이 적자 회사를 인수하다 보니까 그 적자를 감당하지 못해서 결국 이렇게 꼬꾸라진 걸로 보는데, 좀 안타깝습니다. 왜냐하면 여기에 이제 판매자, 셀러분들도 많이 여기 걸렸을 거고, 그 다음에 구매자분들도 요즘에는 피해자가 점점 나오고 있죠. 최근에 티몬에서 왜 그렇게 특가 컴퓨터가 <laughs> 많았는지 이제 좀 알 것 같네요. 이런 사정 때문에 티몬에서 엄청나게 할인 판매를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자금을 끌어들이려고. 자, 우리 시청자분들은 관련된 피해가 없기를 바라고 이 사태가 조속히 잘 해결되기를 바랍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고요. 저 언제든 질문사항이나 궁금한 사항 있으시면 네이버 카페나 영상 아래 댓글 부탁드립니다. Thank you very much.